조건을 하나 더 만들어야 돼.
아?
이 return을 내가 이 안에 넣어서
그러니까 지금 너가 0이나 1을 조건으로 걸어놨잖아. 너가 그 밑에 return false만 냅둬도 결국에 그 위에 if문이 안 걸렸단 소리겠지?
응.
아, 근데 교수님이 너그럽게 아니 이 친구들이 회사를 다니면서 과제를 A뿔을 줘야겠다.
응. 이런 해석을 이러고 혼자 점수를 좋게 줄 수도 있다.
창의적 플러스 점수.
개웃기.
현실은 C뿔인 거 아니냐고. 고생했어. Bye. 놀라운 사실이 있어요. 지금 진짜 회사에 아무도 없는데 혹시 몰라서 들켜요. 근데 지금 저밖에 안 남았어요. 방금 과제를 다 했습니다. 아, 진짜 너무 피곤해요. 진짜 죽겠다. 아, 학교를 가고 있어요. 오늘이 중간고사여가지고 지금 7시 반 정도 됐는데 10시 반에 첫 시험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7시 반이니까 도착하면 아마 한 9시 반에서 넉넉 잡아 10시쯤 될 거예요. 2시간 걸리거든요. 휴학하기 전에 학교 가고 한 번도 안 가가지고 거의 1년 넘게 못 갔거든요, 지금. 취업하고 학교 가는 건 처음이라. 나와도 돼?
아, 유튜브? 그래, 안녕하세요.
25분 남았어. 준비는 얼마나 하셨나요?
안 했는데. 그냥 아무런 마음에 그게 안 돼 있어.
일단 한 5강부터 이해가 안 돼.
5강? 5강 상속?
아, 어떡해, 난 망했어. 아니야. 학종이 중요한 거 아니잖아.
학점은 양보해야지. <laughs> 넌 어디까지 이해됐어?
어디까지 이해되냐고?
아니, 난 너가 이해가 됐다는 게 너무 신기해. 내가 너였으면 이해 안 됐을 것 같거든?
알고 싶잖아. 어제 이진수만 한 2시간 잡고 있었는데 계속 이거 보면서 왜 이러고 되는 거야? 아, 하기 싫어.
멋쟁인데?
하고 싶지 않아. 정신 차려.
완전 비전공자로서 개발 수업을 들었을 때 소감은?
재미는 있는데 일로 삼고 싶진 않아요.
아, 진짜?
프로그램을 해결하는 그 과정에 재미는 있는데 뭔가 열받아.
킹받아?
그냥 난 뭔가 좀 자유롭게 돌아다니면서 뭔가를 펼치는 게 좋지. 어쨌든 짝 막혀가지고 그 컴퓨터라는 구역 안에서 하는 거잖아.
짝 박혀가지고. 왜 안 돼?
그게 너무 약간 답답해. 재미는 있는데 답답해서 일로는 못하겠어. 물론 <laughs> 너에게 뭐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나의 개인적인 생각이라는 거지. 너가 정말 멋있다는 뜻이야. 비웃어? 내 의견을 비웃는 거야?
감사합니다. 잘 받들겠습니다.
부들부들. 아니야. 찡찡대지 마. 네가 선택한 거야.
그러게 우리 이미 너무 많이 찡찡댔어.
맞아. <laughs> 과제하면서 이게 뭔데?
이거 왜 해야 되는데? 가자.
좋댄다. 저기요, 잔디 밟으시면 안 돼요. <laughs> 몰라.
너 열심히 밟았는데 그동안? 에이.
시험 한 개 끝내신 소감은? 어머 어머 어머, 왜 저렇게 신었어? 어머 어머, 왜 저래 왜 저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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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돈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et's go. Let's go. 나 먹으려고 구웠지.
그만, 그만 먹어.
<laughs> 야, 너무해.
그만 먹어. 응? 그만 먹어.
너무해. 뭐가 학땡?
근데 그 계좌이체하면.
나도. 야, 이거 열린 거 너무 좋은데, 여기?
아, 여기 진짜 여기가 찐이야. 두근. 너를 위한 쿠키.
헐, 너가 만든
너를 위한 쿠키.
쿠키.
소리도 찍고 있어?
응.
올라가?
프로 유튜버 김띵지 채널에 올라가는 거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기 왜 이렇게 깨끗해졌냐?
현대사회와 신소재?
현대사회
너 듣지 않았냐?
현대사회와 신소재?
너 이거 듣지 않았어?
오늘 중간과제.
난 현대사회와 스포츠를 들었어.
너무 다른데 두 개?
어, 너 나와도 돼? 아, 응.
나? 어, 나와도 돼.
그래? 저희 랩실 조교.
안녕하세요. 저는 띵지의 찐 후배고요.
아,
진로도 똑같고요.
전 backend, frontend.
안 되겠다, 안 되겠어.
같이 개발 스터디했어요. 알고리즘 스터디.
요즘 무슨 공부하세요? 현대사회와 신소재 공부하시나요?
요즘 졸업을 위한 강제 수업 듣기를 하고.
나 방금 객포 시험 보고 왔어.
잘 봤어?
두 개 있어. 아니, 그냥 봤어.
띵지로그.
어, 아무도 없는 거지?
어, 아무도.
그렇다면?
나 그럼 이 자리는 이제 제 겁니다.
야!
야, 이 자식아!
이 자리는 이제 제 겁니다.
배열입니다.
<laughs> 마치 동기화된 것 마냥. 너무 멋져요.
너 오늘 왜 이렇게 뭔가 텐션이 몇 시간 잤어?
텐션이 나? 한 4시에 잤으니까
응?
아유.
나보다 덜 잤네? 몇 시에 일어났어?
한 10시?
뭐야, 나보다 많이 잤잖아. <laughs> 뭐야, 나보다 많이 잤잖아. 아, 어? 응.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과제.
과제, 과제.
아, 어차피
공부해, 공부해. 공부해, 공부해.
아, 싫어.
공부해, 공부해. 자료 보, 자료 보. 내가 만든 쿠키.
맛있지.
맛있어.
맛 없으면 어떡할래?
안 먹지.
퍽퍽해.
뱉어버리지.
짜증나.
갖다 버려.
아, 짜증나.
왜 짜증나?
너가 짜증나, 너가.
네.
<laughs> 도라에몽.
아니, 클라스 봤어?
왜?
아무쪼록 잘 부탁드립니다. 라고 누가 댓글.
아, 사과 이거 뭐야? <laughs> 사과 박스 뭐냐고.
아, 그 시험을 그지같이 풀었다 해서 사과하는 거 아님? 어, 야야, 그거 보자. 에타 핸드폰 어디지?
아니.
어, 미안. 부서졌다면 어쩔 수 없지.
뭐라고?
꺼내야지.
어쩔 수 없지만.
그럴 수 있어?
물어내야지. 그 개웃기네. 기말고사를 보는 게 나을까? 중간고사를 보는 게 나을까? 둘 다 보는 게 나을까?
둘 다 보면 어떻게 돼?
포인트가 차감되겠지? 강의 자료 위주로 공부하시면 됩니다. 클래스 구현해본 <laughs> 당연한 소리를 하고 있어. 꽝꽝꽝.
교과서만 공부했어요.
이걸 지금 팁이라고 주는 거야? 클래스 구현해본 내용들 <laughs> 직접 한 번씩 따라서 쳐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시험이 쉬웠다는 의견이 많네요. 하지만 2019년 2학기라면 어떨까? 그래서 문제 예시를 줬어. 손코딩 문제도 약간 나온다.
필요해?
문제가 영어로 나오니 영어 약하신 분들은 영어 공부도 해주세요.
영어로 나온다고? 시험 문제까지?
집에 가겠습니다.
강의 자료도 영어더니. 씨. 값을 끼워 넣으면 그 안에 있는 것들이 계속 한 칸씩
이미 값이 정해져 있으니까 이거를 빼고 넣고 이게 어렵다는 거였지?
어느 순간 밀리지 않나.
아, 오케이. 이해했어.
이해 완.
이해완! 이해완!
만점?
No. No. 어림도 없지. <laughs> 어림도 없지.
허무하네.
강현사!
어, 너 인사할래?
Hi. 야, 프로 유튜버
미안, 나 영상.
아니 잠깐.
김.
아니 잠깐. 아니 말 좀 하자 잠깐.
아, 윤석아.
너 나와도 돼, 근데?
뭔데?
아, 나 유튜브.
프로 유튜버 김띵지의 채널이라고.
아 그럼 그래. 야, 뭐 이런 거 one day two day나.
인사해 빨리.
뭐 하고 왔어?
아 수업 듣고 그냥 바로 왔지.
무슨 수업?
그 브랜드 커뮤니케이션.
와우,
안 어렵냐?
어 재밌던데?
어려운 거 듣네. 너 진짜 광기다, 광기.
아 근데 학생도 별 별.
야, 오랜만이다.
그러니까 아니 뭔데 이거?
오랜만이다. 자료 보조.
공부하고. 야,
씨뿔뿔.
씨뿔
26분이다. 올라가자.
야, 너 오 교수님 뵈러 갈래?
오은수 교수님 인사하고. 같이 가자.
뭘 같이 가자니까 뭘 같이
같이 가자. 그래, 따라와, 따라와.
야, 같이 가자.
따라와, 따라와.
누구? 근데 너희 회사는 어떻게 하고 다들?
너도 내 연천했지?
연천에.
와 대박이다. 아니 어 방향론 지금 들어가지고 원래 오늘 좀 이따 수업 들어갔는데.
방역론 들어?
나 하늘 왜 이렇게 예쁘냐 진짜?
오늘 날씨 좋아.
팔이 너무 짧아.
Cheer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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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째 커피. 시험이 끝났어.
와.
시험 끝.
잔뜩 지쳐버렸네.
지쳤어?
응.
얼른 고기를 먹으러 가자. 힙스 혹시 인사할래? 한마디 해줘. 앞으로 개발자 꿈나무들한테 <laughs> 선배로서.
그치. 하늘 같은 선배로.
맞아. 내 코딩 스승님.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아요? 진짜. 나 집에 갈게. <laughs> 이 말을 듣고 살아남을 수 있어.
알겠어. 아, 뽑아야겠다. 올. 짠! 힙스 얼굴 나와도 돼? <laughs> 힙스 천국 아니야? 잠깐만. 마케팅하는 개발 수업 듣는 사람.
감사합니다.
게임 개발하는 사람.
안녕하세요.
그래서 다음 핸드폰은 뭘로 생각 중이야?
일단은 아이폰 15.
오, 역시 아이폰인가?
아이폰 15?
아, 바꿀 게 없어.
왜 갤럭시가 있잖아.
LG가 최고인데.
LG가 최고야?
어,
멋있어.
왜 약간 어떤 부분에서 LG가 최고야?
일단은
그냥 정이야? <laughs>
아, 첫 스마트폰이 LG였어?
어, 맞아.
어.
그럼 어쩔 수 없다.
계속 그럼 LG만 썼어?
첫 핸드폰이 LG였어.
아, 왜
첫 스마트폰이 스카이였는데 또 스카이도 망하고 그래서 LG 망하고.
LG도 망하고? 그렇다면 이제 어디가 망할 차례인가?
그럼 애플 사면 안 돼. 아, 갤럭시 사지 마. <laughs> 갤럭시 하지 마, 그러면.
왜 그래? 애플 망해도 된다는 거야?
아니, 내가 갤럭시니까.
너무하네. 프로 유튜버 일한다.
아.
일한다. 10시 1분.
<laughs> 10시 1분.
1분.
집 가면 12시 1분. 드르렁 쿨쿨.
기절하는 거지, 기절.
1호선에선 잠이 잘 오더라고. 한 시간 동안 타서, 1시간 넘게 타서 그런가?
너가 그냥 멀리 가서 그런 거야. <laughs> 하지만 난 사실을 말했을 뿐인걸?
맞아. 야, 아, 너무 열받아, 잠깐만. 아, 너무 열받아.
난 사실을 말했을 뿐인걸?
내가 이거를 시작하기 전에 거의 몇 년을 조롱을 당했는지 몰라, 애들한테. 집에 간다! 시험 끝!
시끝 시끝.
시끄시끄.
시끝 시끝.
아이.